아, 너무 웃겨. 해봐 어디 인사.
안녕하세요. 씨글씨글.
아!
아니야 아니야.
억지, 억지 텐션.
당연히 크디.
에, 에!
당연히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아.
씨글씨글의 크디입니다.
작은이.
<laughs> 오늘 누굴 모셔봤죠?
특별히 본사에서
본계정에서
본계정에서 이제 임직원 분이 저희와 함께 <laughs> 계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광교회 본계정 담당하고 있는 <laughs> 오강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약간 색다르게 좀 방송 컨셉을 준비해봤어요. 왜냐면 4월 1일 기준 저희 씨글씨글 계정 구독자가 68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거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난리 났네.
아 정말 엄청난 네, 여러분들의 노고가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 네.
네.
68 꿈에도 못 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교회 앞에 택배 와서 봤는데 이제 유튜브에서 특별히 또 네, 68명을 달성했다고 이렇게 페이퍼 버튼을 안 보이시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미쳤다.
보여. 근데 이제 유튜브에 종이가 좀 없었는지 좀 이면지를 사용하시긴 했는데 네 이걸 특별히 이제 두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68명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찢어 반 찢어
잘 붙여놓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68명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방송으로서 짜파게티와 파김치 먹방을 한번 시광교회 정규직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조합이죠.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기도 안 해요?
아니, 저 했는데요?
했어요?
네, 각도 아니면 각도?
눈 감았다 뜬 줄 알고. 자, 다 같이 기도하고 먹을까요?
음.
반숙 계란을.
이게 짜파게티만 넣어서 먹는 것보다 사천을 하나 그 다섯 개 했어요. 강인이 형이 다섯 개 먹겠다고 하셔가지고 다섯 개, 네 개 그냥 짜파게티 하나 일반 사천 하니까 딱 느끼하지 않고 적당한. 아 뜨거.
파김치가
파김치 어디서 나왔어?
파김치 혹시 이거 모형이에요? 왜 안 먹어요?
뺄게, 뺄게요, 저는.
플라스틱 아니에요? 붙어 있어 심지어 요동치 않네.
아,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먹으면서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
네.
브이로그 봤는데요. 그 두 분을 이제 자큰이라고 하는데 왜 자큰이에요?
왜가 왜 작은이냐고요?
네.
작은이?
왜 왜지?
우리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뭐 축가를 부르고 왔어요. 축가 연습하면서 우리 프로다, 프로 정신으로 임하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우리 그 활동명을 짓자.
음.
작고 그 언니가 크니까 <laughs> 작은이 크니 이렇게.
아.
저를 줄여서 작크니.
앞으로 계획된 컨텐츠 뭐 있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지금까지 되게 다양한 컨텐츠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앞으로 혹시 이제 어떤 컨텐츠들을 좀 생각하고 계시는지.
아, 그 앞으로의 컨텐츠는 비밀입니다.
물어보라고 한 거야.
아니 물어보려며.
비밀이에요. 뭐 그런 건 물어보시면 안 되죠.
어.
본계정에서 저희 또 따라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없지만 앞으로 더 다양한 일상이 준비되어 있겠죠?
근데 나는 이제 우리만 우리가 주인공이 안 되는 채널이었으면 좋겠어.
어, 좀 생각이 다르실 것 같은데. <laughs> 주인공 되고 싶어서 채널 여신 거 아니에요?
제가 주인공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laughs> 좀 생각이 자크니는 오늘까지였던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질문이 들어왔어요. 이제 진짜 이제 10만 구독자를 달성하시면
질문인데 어디서 들어와요? 질문 언제 하실 거냐고요?
아 그러니까 질문 이제 다 여기서 어디서 들어옵니다. 다 들어오는데 10만 구독자 넘으시면 이제 어떤 보통 유튜버들 보면 이제 막 공약을 걸잖아요.
네.
그쵸?
뭘, 뭘 사주겠다, 어? 뭐 상품권을 막 주겠다, 충성을 다하겠다, 뭐 이런 게 있는데.
뭘 사주겠다? 어 누구한테 줘?
혹시 씨글씨글은 어떤 공약을 가지고 계시는지.
근데 유- 실버 버튼 받으면
음.
음.
우리 우리한테 얻어지는 게 뭐야?
명예. 명예. 명예.
꿀팁 먹을 때도 토핑 마음껏 추가할 수 있다고.
아, 라지, 엑스라지 사이즈로 먹는 거야.
음. 그럼.
그럼 우리 10만 넘으면
음.
교회 영상 장비 하나 사줄까?
아니? 아니? 우리 것도 뭐 지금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데 무슨 무슨 말이야. 우리 거 먼저 사야지.
작은이는 교회 생각만 하고 큰이는 자기 생각만 하는 걸로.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지 생각만 해?
나를 가운데 앉힌 게 약간 두 분의 거리인 것 같다.
이제 그 공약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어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10만이.
음, 금방 이거. 이 좀 사람들도 알아보고 그러지 않나?
네.
길거리 때도.
그러니까 좀 밖에 다닐 때 좀 어렵고.
피곤해.
피곤하대요.
공약도 이제 주은이랑 저는 아니 작은 아 주은이래 또.
아, 자꾸 실명 거론해.
야 엉망진창이구만.
작은이랑 또 생각이 다르니까 공약도 따로 걸게요.
때리려고 부른 거예요?
저는 저를 위한 공약을 하겠고 작가님은 뭐
네. 편집이 좀 되게 재밌고 요즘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것 같은데 편집은 누가 하시는 거죠?
어, 편집자분이 따로 계신데
그래서
한번 모셔볼까요 그러면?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씨글씨글 편집자 김지영입니다. 네 제가 직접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정말 재밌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고 있어요. 돈이 안 나오니까.
음, 아.
그냥 예술은 돈에서 나온다.
음, 아. 그 혹시 교육자분들이나 그 성도님들 그 반응은 어떤가요? 영상 올렸을 때.
음, 직접적인 반응은 이제 청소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줬어요.
음, 음.
뜨거워 뜨거워. 너무 좋아하셔 하시는 것 같아.
감사 여러분 매일매일 틀어달라고 하세요 보면.
음.
이영규 목사님 같은 저희 대시광교회 제 담임 목사님 또 저희의 고용주이신 분은 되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세요.
음.
뭐 예를 들면 뭐가 아 응원.
응원.
응원과 박수.
네, 재밌다.
응원과 박수와 좋아요.
올려라. 갑자기 연기해주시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음. 음.
그 작은 이 브이로그 일상에 나오는 그 약간 악덕 사장님 보드를 아무도 요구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그런 낮아짐, 헌신, 교역자에게 필요한
아, 음. 그게 일단 왜 연기라고 생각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이 발언은 저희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아니.
이걸 다들.
밤새 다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씨글씨글 유튜브 이 계정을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이것도
네, 사람들이.
음.
댓글을 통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맞아 맞아.
네, DM으로도 보내시고 그래가지고.
네, DM.
음.
어디 DM? DM이 없는데.
아니 우편으로 왔어요. 우편. 빠른 우편으로 해가지고 네, 다이렉트 메시지가 와가지고
정말 다이렉트 메시지. 그래 우리가 이제 월요일마다 교회를 청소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분리수거를 막 하는데 이제 분명히 이제 제가 앞에 써붙여 놓은 게 있어요. 비우고 누르고 뭐지? <laughs> 대고 그걸 이제 붙여놨는데 아,
너가 만든 거 맞죠?
자료화면 올려주세요.
아 질, 질리게 만데 아무 근데 아무도 아무도 그 라벨을 떼고 버리시는 분도 없고 안에
음.
음,
맨날 내용물이 다 들어있고 음, 뭔가 분리수거가 항상 되게 어려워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브이로그로 찍어서 우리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주 그냥 보여주자
음, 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게 된 그런 탄생 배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월요일마다 저희 셋은 꼭 나오잖아요.
음.
한 명 중 한 명이라도 없으면 청소를 하지 않아요.
음.
특히 강인 오빠 없으면 안 해.
음.
그러니까 아니
강일형이 분명 출근 시간 10시인데 10시에 오면 교육자가 없어.
아니 나 없을 때 아니 저, 잠깐만 아니 나
아니요! <laughs> 기다려, 저희는 하나잖아요.
기다려야
그럴 수 없지. 그럴 수 없어.
음.
네.
꼭 월요일만 이렇게 좀 늦어요.
음.
음 어려 <laughs> 없어요.
월요일에 수업 있으세요? 저희 행복해요. 행복하죠?
아, 예, 예, 아니 그래도 본 계정에서 온 사람한테 이렇게 해도 돼요?
갑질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또 DM이 왔어요.
아, 그래요?
네.
거기서 오는 건 아니죠?
네. 아- 네, 여기 DM이 왔는데 이제 이 씨글씨글 이 채널의 그 방향성이 뭔지.
그냥 그냥 뭐 되는 건 다 따라하는 것 같은 컨셉이 없는 게 컨셉.
재미... 네.
편집자가 씨글씨글의 방향성이다.
음. 그리고 다 제 맘대로 한다는 거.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제 10만을 앞두고 있는 유튜버로서 앞으로 각오를 좀 말씀해 주시면 네 각오.
각오. 저희 씨글씨글의 각오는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복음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재밌게 소통하는 유튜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야!
아니요?
왜 자기가
여기까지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 아, 내 채, 내, 내 채널인 줄 알았어. 아.
자, 이제 저희 오늘 파김치와 짜파게티 먹방을 다 끝냈습니다.
아 너무 맛있었어요. 네.
저희 오늘 68명 기념으로 이제 페이퍼 버튼도 받고 먹방도 다 마쳤으니 다음 10만 구독자 <laughs> 달성 어, 그때까지 열심히 건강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100년 뒤 그날이 올까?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씨글씨글의 크니
작은이 오강일
이었습니다.
오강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국화차인가요?
카모마일인데요?
그치 카모마일 국화차지.
아니야. <laughs> 카모마일, 카모마일이고 국가잖아, 국가잖아.
카모마일이 국화 아니야?
그래?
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너 그래?
카모마일이야?
카모마일이 국화 종류 중에 카모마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오 역시.
독하다.
아니 이랬는데 아니고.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인간 큐시트 아니야.
질문을 미리 얘기를 해놓고 할 걸 그랬나?
그래서 왜 자큰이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아, 이름이 왜 자꾸냐? 알았어. 주, 주은이한테 물어볼까?
그냥 저 허공 보면서 하면 누군가 대답할 겁니다.
응, 알았어. 지금, 지금? 지금?
아니 뭐 공약 같은 거 있냐? 진짜 실버버튼 받으면 무슨 공약 할 거냐 이런 거.
지금? 음, 알았어.
특별히 생각하지 않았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다 먹은 거 이제 하는 거지. 턱 깨면 안 되죠.
아, 아, 좀 싸가지 없어 보이네? 응. 팔짱도 좀 그렇죠. 이러면 너무.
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리면 되죠.
아, 이렇게 잘.
뭘 해도 이상할 것 같아 우리.
그러니까.
편집 누가 해? 내가 하잖아.